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천에 왔습니다. 우리가 통상적으로 유채꽃 하면 지천에 깔려있는 게 노란색 유채꽃입니다. 근데 여기는 보라색 유채꽃이네요. 정말 특이합니다. 저도 이 보라색 유채꽃을 처음으로 보는데 그 금호강변을 따라서 끝없이 펼쳐지는 보라색 물결 정말 아름답습니다. 중간중간에 그 사진을 찍고 있는데 아마 자기들의 인생샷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싶습니다. 이 꽃이 바람에 흩날리며 여러 사람들의 그 가슴을 설레게 <laughs> 만드는 것 같네요. 아우, 정말 날씨가 덥고 하지만 그 바람에 흔들리는 꽃을 보노라면은 그런 것은 싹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쪽은 생태공원이 조성되어서 장미꽃과 여러 가지 꽃들이 지금 가꾸어지고 있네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 홍일점인 꽃 양귀비도 보이네요. 그 보랏빛 속에 빨간 꽃 정말 매력적입니다. 그리고 천천히 걸어서 가니까 저기 가로지르는 다리가 보이고요. 그 다리 아래를 지나가니까 또 색다른 다리가 하나 보이는데 아마 그 불교 행사 때 했던 4월 촛불 행사 때 등을 다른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여러 가지 소원을 빌었겠죠. <clears throat> 소원을 빌어서 강물에 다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.
뒤에서 찍으라고요.
아우, 길다랗게 아름답습니다.
봉이 있어요, 봉이. 차라리 찍을 거면.
그리고 또 천천히가 이쪽 편으로 오니까 이쪽 편 역시도 끝없이 펼쳐집니다. 보라꽃, 유채꽃이. 바로 옆은 작약이 보이네요. 시기가 조금 지나서 지고 있는 상태지만도 그래도 아름답습니다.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.
그림은 예쁘네.
바로 옆은 꽃양귀비인데 이 꽃양귀비를 보시려면은 영천 생태지구공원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